보통 재능 얘기할 때는 보통 다 너무 초보예요.
맞아.
네, 맞아, 맞아.
그때 얘기할 수준이 아니야, 기본적으로.
맞아, 맞아.
오늘은 그림과 재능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재능이 일단 중요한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사람은 50%의 재능과 40%의 환경과 10%의 자기 노력으로 만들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퍼센테이지가 되게 구체적이네요.
그러게.
구체적이네요.
방송 끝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행복론이라고 행복을 느끼는 사람들은 50%의 유전자 그리고 40%의 환경이 50%의 자기 노력이다. 한마디로 행복도 유전이다.
그럼 안 행복하고 그림 잘 그릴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그러니까
상관없잖아.
저는 생각이 좀 많이 다른데, 유전이라는 거는 어떤 특정 분야에 이렇게 특출난 뭐 이런 거라기보다 무언가 피드백을 받았을 때 그거를 내가 어떠한 방향으로 흡수를 하는가, 칭찬 들었을 때 더 에너지가 솟는 사람이다, 뭐 이런, 그러니까 굉장히 큰 방향성이 유전자에 있는 거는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린 나이에 막 조숙해가지고 아이 뭐 선생님 그냥 칭찬 뭐 해주는 거지 이랬으면 <laughs>
유치원생 이렇게 그리다가 너 참 잘 그리는 거야. 유치원생 뭐 개찌도.
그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연이라도 내가 그림을 잘 그린다는 소리 들었고 내가 아, 나는 그림 잘 그리는구나, 이쪽으로 가면 계속 칭찬받을 수 있겠구나 하는 씨앗이 주어졌던 상황인 거잖아요.
네.
그 상황은 사실 노력이랑은 상관없고 그냥 그 환경이었던 거고.
맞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운일 수도 있고.
운이지, 운.
그쵸.
그러니까 재능이라는 게 되게 진짜 시작 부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슬램덩크 그리는 타케히코 이노우에 그 사람한테 재능 있으시네요 이러면은 미친 막 이런 <laughs> 반응 나오지 않을까요?
미묘하게 지금 들어보면은 재능이 각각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자체가 좀 다 달라요.
재능을 뭐라고 생각하는지.
일단 주성이 형 말씀하신 부분이 딱 그 아웃라이어 책이랑 정확하게 동일한 부분인데, 환경적으로 조금이라도 일찍 시작하게 된 애들이 아주 미묘한 차이로 앞서간단 말이에요. 그 얘기 들은 애들은 계속하고 안 들은 애들은 그 후로 안 하니까 차이가 벌어지고 그게 이제 계속 누적된다는 얘기예요.
맞아.
근데 그러면은 주성이 형 말은 재능이라는 게 그걸 안 중요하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니까 재능이라는 건 그렇게 구체적이지 않다는 거야, 내 얘기는. 요새 다큐멘터리 보는데 <laughs> 마이클 조던이 대학교 때까지만 해도 눈에 띄는 선수가 아니었어요. 근데 마이클 조던은 어렸을 때부터 형이랑 경쟁을 하는 걸 좋아했고 형이 농구를 더 잘했대요. 그래서 형을 이기려고 굉장히 발악을 했고 악바리같이 하는 그 성향, 그게 있었던 거죠. 마이클 조던의 재능은 그거, 도끼.
저 근데 진짜 정확하게 공감해요. 보통 이제 학생분들이 나는 재능이 없다, 나는 재능이 애매해서 괴롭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보통 그 맥락에서의 재능은 타고난 이제 그림에 필요한 감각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는 굳이 재능이 있다면 그런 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고, 저는 독기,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거는 거의 필수라고 생각해요. 내가 반드시 잘 그리게 되고 싶다라는 마음가짐. 그렇게 되고 나면 그 다음에 무슨 연습을 할지 얼마만큼의 양을 할지는 그냥 결과로서 주어지는 건데, 그게 없게 되면은 내가 늘고자 하는 욕망이 별로 없어요.
음. 음.
그때 타고난 색감이 좋아. 연습 안 될 거잖아. 그죠? 타고난 공간감이 좋아. 연습 안 될 거잖아. 타고난 형태를 뭐 다 의미 없어요. 저는 오히려 반대로 그것들이 다 안 좋아도 내가 잘 그리고자 하는 열망이 남의 한 10배 된다.
어.
그런 사람들 분명히 있죠. 주변에 보면은 와, 어떻게 저렇게까지 독하게 하지?
음.
분명히 늡니다. 그렇게 하고 앉는 사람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
저는 효율성이 조금 네, 안 좋을 수 있잖아요, 사실.
네네.
자기가 남들보다 힘들 수 있다, 이거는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쵸, 그쵸.
어, 그쵸.
어.
그건 맞아요.
그쵸, 그쵸.
생물학적인 차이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색약 검사를 하면 남자가 비율이 훨씬 높대요. 그리고 여자는 심지어 색을 더 볼 수 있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
음,
그건 이제 태생부터 조건이 다른 거잖아.
그렇죠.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색감 쪽으로 다 가느냐? 그건 또 아니거든.
학생분들이 그걸 구분을 잘 못해요. 눈알로 보는 능력이랑 그걸 해석하는 머리의 능력을 되게 구분 안 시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방금 말씀하신 거는 눈알로 보는 능력이에요.
응,
근데 저희가 그림에 필요한 게 시력이 아니잖아요.
응,
그쵸? 눈으로 볼 수 있는 색의 분별력이 떨어지는 거랑 머리로 그거를 아, 이런 색을 쓰면 사람들이 좋아하더라, 그걸 잘 날카롭게 잡아내거나 하는 사람이랑 되게 다르잖아요.
응,
맞아요.
이거 진짜 구분 잘해야 돼요.
응.
예를 들면은 그런 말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림 손으로 그리는 거잖아. 손가락으로 필압 조절하는 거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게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고 그거 백날 잘해도 나머지 부족하면 그림 못 그리는데, 그림에 필요한 머리로 생각해야 되는 거 다 잘하는데 만약에 제가 필압 조절 못해요. 사실 별 상관없어요.
맞아.
네.
별 상관없어.
눈알, 손과 분리되는 그냥 머릿속에 그림 그린 감각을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쵸? 그게 이제 진정한 기초 소매력이죠. 내가 이제 신체로 하는 거는 생각보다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음,
중요한 게 굳이 있다면 제 생각에는 오래 앉아있고 오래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잘 생각해, 여기 미대 입시 다 하셨죠, 여러분들?
음.
음,
학원 4시간 그리잖아요. 4시간 내내 앉아있는 고1, 고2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기본적으로. 근데 이제 고3 말기쯤 되면은 그때 이미 몇 년 연습한 거잖아요.
음,
그때쯤 되면 이제 밥 먹는 시간 빼고 하루에 12시간씩 그림 그리는 거 다들 익숙해져 있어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기억력이 남들보다 좀 안 좋아요. 그래서 <laughs>
<laughs> 갑자기.
웃지 마세요! <laughs> 오래 웃지 마세요. 기억 못한단 말이야. <laughs>
영어 단어 외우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맥락 없이 외우는 거가 너무 능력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하루에 6시간 빼고는 공부하는 시간 체크하고 되게 나름대로 열심히 했단 말이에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돼. 근데 그리고 잘 못 앉아 있겠는 거예요. 집중하는 것 자체도 너무 힘들고. 그래서 너무 힘들고 그냥 나는 근성이 부족한가 보다 이러고서 이제 미술을 했죠. 근데 미술을 했더니 제가 5시간만 자고 나머지 시간 전부 다 그림을 그리더라고요.
음.
밥도 그냥 삼각김밥 먹고 그냥 그 자리에서 계속 그림을 그려요. 근데 안 힘든 거예요, 별로. 할만한 거예요, 그냥.
왜요? 뭐가 달랐어요? 공부랑 그림이랑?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할만했어요.
그냥 별로 안 어려웠어요.
그림이 맞았던 거죠? 자기한테. 네.
근데 저는 그게 좀 재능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이것도 포함해서.
아, 그쵸. 그건 재능 맞죠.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보통 이제 그런 그림에서 난 재능이 없다고 말하는 분들이 그럼 그림보다 딴 게 더 맞아서 그 얘기를 할 것인가? 그분들 그거보다 그림이 더 맞아요. 그죠?
맞아, 맞아.
네.
신기하네요.
아, 그럼 그 얘기를 할 이유가 없어.
갑자기 정강이를 빡 때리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저희가 얘기하는 거의 기본적인 마지노선이 그거예요. 지금 일단 그림을 선택한 분들을 대상으로 거기에 재능이 더 필요한 게 무엇인가인데 이미 나는 그림이 제일 재밌다고 생각해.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와, 진짜 정국이다.
그럼 끝났잖아요, 얘기가. 그죠?
이미 근데
맞아, 맞아.
네.
공부는 딱 태어나자마자 한번 접해봤을 거 아니야.
네.
근데 해봤는데 그게 그렇게 재밌지 않았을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니네 그 얘기할 때 공부가 더 재밌어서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게 재밌었으면은 그냥 공부를 했겠지.
그지? 네. 습득력의 차이도 좀 있잖아요. 사실은 속도에. 학생분들 보면 그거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진짜 그림은 마라톤이에요. 다른 능력도 다 그렇지만 습득력이 중요한 거 진짜 초반에 몇 년이에요.
맞아.
맞아.
근데 그 초반에 몇 년 동안 내가 습득력이 느리다 포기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음.
그때부터 그냥 얼마만큼 지속하냐면 어차피 10년, 20년 그리는 걸 기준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초반에 그거 재능으로서 습득하는 그런 부분 때문에 뭐 더 걸릴 수 있거나 뭐 덜 걸릴 수 있거나 그렇게 되는데, 개발되지 않은 그런 재능이라던가 아니면 그림 실력 같은 경우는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도찐개찐으로 막 같은 선상에 설 수 있을 정도로 메워지는 정도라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맞아, 맞아.
음.
그래서 그 선 거기까지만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오래 그리고 많이 그린 사람이 더 그냥 잘 그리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쵸. 네. 그래서 그때 이제 중요해지는 게 아까 얘기 나왔던 그 그림에 대한 집착인 거죠. 잘 안 느는 학생분들 그냥 삼자로서 이렇게 보면은 뭐가 제일 차이 나냐면 만족의 선이 낮으면 잘 안 늘어요.
아.
그러니까 가르쳐주면은 금방 습득하는 사람도 내 그림 요 정도면 되는 거 아니냐?
어, 맞아, 맞아.
음.
라고 생각하면은 보통 어떻게 되냐면 이제 선생님이 말해주면은 그 부분만 챙겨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말해주는 내용을 해야 되는 최대치로 생각해요.
음.
근데 그거에 대해 되게 집착적으로 난 잘 그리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이런 말을 들었으니까 그럼 더 하려면 더 내가 뭘 해야 되지? 그러니까 들은 말을 최소로 생각하는 거죠.
근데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었었는데 1, 2년 차 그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이게 안 들어와요. 그냥 그
네.
아, 하긴 너무 차이가 나버리니까.
사이에서 그게 미칠 것 같아요, 그게.
예.
그 시점엔 그게 크게 느껴지니까 사실은.
맞아요.
제가 미대 입시를 했을 때 있죠. 몇 번 말했다시피 저는 재수도 했습니다. 왜 재수했을까요?
대학교 안 붙었으니까.
대학교 안 붙었으니까. 왜 안 붙었을까요?
그래서.
못 그렸으니까. 아 진짜로.
아유, 미안해서 말을 못하겠다, 야.
네. 아니 못 그렸으니까. 아니 내가 쓸데없는 걸 미안해. 내 여자친구가 헤어져서 아니야. <laughs> 옛날!
<laughs> 제 고3 때 성적은 대한민국 모든 미대 프리패스입니다. 진짜로. 근데 떨어졌단 말이에요.
오.
그러니까 저는 그때는 그림을 정말 못 그렸던 거죠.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면은 제가 그럼 남들보다 막 엄청 차이 날 만큼 안 했냐? 그렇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할 건 다 했어요. 같이 재수하던 친구들 있죠. 다들 색감이 너무 예쁜데 제 그림만 너무 쓰레기같이 탁한 거예요. 근데 20대 초중반이 됐을 때 그런 프로 중에서 제가 색감이 남들보다 안 좋았냐? 전 남들보다 압도적으로 더 좋았습니다. 이미 그 시점에는.
Flex.
아, 그날 때서 맞잖아. 이거 똑같잖아. 왜 그랬냐? 저는 그때부터 진짜 그 생각만 했어요. 어떻게 해야 색감이 좋아질까? 그 생각만 해서 24시간 진짜 잠잔 시간 빼고 계속 그 생각했고, 그래서 학생분들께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눈 뜨고 보는 모든 거 볼 때 색감 색깔을 합니다.
맞아, 맞아.
습관돼서 지금도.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불평불만 할 수 있어요. 힘드니까. 그러니까 뭘 더 해야겠다. 그러니까 뭘 해야겠다 이러면서 이 내 행동을 지금이랑 바꾸는 뭔가가 해야 돼요.
그쵸. 그렇지. 맞아, 맞아.
그 아인슈타인이 뭐지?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면서 다른 결과를 기대하는 건 미친 짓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딱 그게 맞는 말이거든요.
맞아.
초반 기준으로 봤을 땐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남들보다 재능이 없는 거예요. 그럼 뒤에 가서 뭘로 메꿨냐? 미친 듯이 했으니까.
이게 고갈이 됐든 분노가 됐든 아니면 그거가 없어서 채우기 위한 그 마음이 됐든 그거를 이게 해나가면서 메꾸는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제가 이제 여기도 어떻게 해야 되고 저기도 어떻게 해야 돼 이런 말을 하잖아요. 학생분들이 반응이 거길 그 정도까지?
그 정도까지 해야 돼.
근데 그냥 그게 요만큼 해야 된다는 선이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해야 돼요.
그냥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저는 이제 좀 늦게 입시를 시작했었거든요. 고3 7월 말에 입시를 시작했었는데, 근데 이제 한 친구가 갑자기 저를 이렇게 부르더니 제 앞에서 우는 거예요. 울면서 자기는 중2 때부터 그림을 해왔는데 제가 느는 게 너무 빨리 느는 것처럼 보였나 봐요.
음. 음.
그래서 그게 너무 속상해서 저를 세워놓고 이제 우는데 저는 저대로 생각이 많아지죠. 저는 어릴 때부터 그거 연습장에 맨날 사비연필로 그 눈에 보이는 거 다 정밀 묘사를 했었단 말이에요. 형태감이나 이런 거는 선생님들이 다른 데 다니다 온 거 아니냐고 할 정도로 그거는 있었어요.
그치. 음.
제가 해왔던 시간들이 그만큼이 있는데 그거를 걔한테 또 설명을 하자니 너무 또 구차하잖아요.
나는 이력서를 많이 봤으니까 이렇게 보다 보면 이 사람은 그림을 계속 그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사람들이 꽤 있단 말이지.
심하네. <laughs> 자기가 뭐라고?
혹은 그림을 그리긴 하는데 이 사람은 한계가 좀 되게 뚜렷해 보인다, 나름대로 판단을 내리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몇 년 뒤에, 한 2, 3년 뒤 어쩌다가 SNS에서 이 사람 그때 그 사람 아닌가? 해서 봤는데 나보다 잘 그리는 거야. <laughs> 그냥 그 사람은 죽어라고 노력을 했겠지.
노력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거잖아. 재능이 뭐 노력과 환경.
노력과 환경. 네.
환경, 그죠, 환경.
그 노력할 수 있는 환경을 <laughs> 만드는 게 난 또 중요하다고 생각해.
맞아, 맞아. 나 진짜 딱, 어.
사실 전 그게 재능이라고 생각해요.
네.
아, 근데 제가 딱 그래요. 제가 되게 장점, 할 땐 한다. 단점, 망할 것 같은 순간이 오지 않으면 안 한다. 그래서 저는 영어 공부를 할 때 영어 학원을 끊는 그런 쓸데없는 짓 하지 않았어요.
디스, 디스, 디스.
가봤자, 끊어봤자 3개월 끊고 한 일주일 나가다가 분명히 안 나갈 게 분명하거든요, 나는. 그래서 저는 저를 필리핀 스파르타 학원에, 기숙학원에 집어넣었어요.
들어가!
나를 하게 몰아붙여야 돼요.
이러면서.
할 수 있는 환경으로.
여러 가지 방향에서의 재능 얘기를 계속 해왔는데 결론적으로 타고난 감각이 대단히 중요한 재능이냐, 그런 얘기 아무도 안 했습니다.
아니다!
그죠? 뭐 환경이 재능이고 도끼가 재능이고. 근데 이제 주로 트위터 보면 진짜 많아요. 최근에 본 것도 이거예요. 재능이 애매하니까 더 괴롭다. 재능이 아예 없으면 빨리 그만두기라도 했을 텐데 진짜 많아 이런 거.
아, 그런 소리 정말 많지.
근데 저는 여기서 한마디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진짜 재능이란 게 감각적인 재능이 중요한 순간이 있다고는 생각해요. 근데 그거는 저희가 지금 얘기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되고 나서도 10년 뒤에 진짜 끝에 끝에 갔을 때 이때부터는 와, 나는 60억 분의 1이 되는 거는 불가능하구나 이런 게 느껴지는 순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음.
그때 재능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 재능 얘기할 때는 보통 다 너무 초보예요.
맞아.
네, 맞아, 맞아.
그때 얘기할 수준이 아니야 기본적으로.
맞아, 맞아.
운동 종류는 육체적으로 일단 내 신장이 벌써 결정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피지컬 영향을 많이 받지.
근데 그림이 그래? 안 그래.
아니지.
시간의 누적으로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 사실 정말
맞아.
다른 예체능보다는 조금 더 많은.
많습니다. 그쵸?
음,
체육도 안 되고 음악도 안 되는 분야 많고 뭐 다른 거 안 되는 거 많습니다. 근데 그림은 돼요. 그럼 그 트위터에서 만나는 그런 유형의 트윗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를 이끌어줄 것인가? 보통 내용이 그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때려쳐야지.
어.
그쵸?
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이럴 때 좀 단순하게 생각해야 돼. 사실은 너무 깊게 생각하면 안 돼요. 나는 이게 필요하다. 그렇다면 한다.
맞아,
어, 맞아.
네.
맞아. 어.
무식하게 해야 됩니다. 그냥.
그리고 바로 행동.
음.
음.
거기서 행동이 느려지면은 생각들이 많아져요.
맞아요.
맞아.
그래서 많아야 되는 고민은 이렇게 요걸 해봐야 그림이 어떻게 나아질까? 왜 내 그림이 요 부분에서 부족할까? 이런 거를 똑똑하게 고민해야 되고 행동은 무식하게 해야 돼요.
음.
근데 보통 선택을 똑똑하게 고민하고 뭐라는 거야 내가?
아무튼 그래! 알아들었지? 그래서 그림에 재능 없는 것 같아. 안 할 거야. 그럼 그 노력을 딴 데다 쏟든가. 그것도 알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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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게 진짜
예.
PC방 가서 게임이나 할 거면서.
아니, 저 근데 되게 어이가 없는 게 저는 게임할 때 진짜 아무 생각이 없거든요. 어떻게 잘하나를 전 진짜 이해를 못 하겠는데 들어보면은 CS를 따려면 막타를 몇 번 때려야 되고 막 아이템 스펙 다 외우고 있고
그 노력이면 나도 그거 너무 신기해.
맞아.
빌드 다 외우고 있어.
맞아.
걔는
난 그거 못 하겠어, 그거를. 왜 못해?
게임 재능 맞아. <laughs> 그렇게 하라고.
왜 못하? 네. 아, 왜 못하냐면 나는 왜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사실은.
어, 맞아, 맞아. 어.
네. 근데 그거를 그렇게까지 하면서 그림엔 그렇게까지 안 하더라고요.
맞아,
난 그게 진짜 이해가 안 가.
맞아, 맞아.
게임에서는 잘하고 싶을 때 뭐 이거 찾아보고 저거 찾아보고 하죠. 본인들한테 물어보면 다 그림 잘 그리고 싶다고 해요. 근데 말 안 하면 진짜 자료를 한 장을 안 봅니다. 그리고 자료를 많이 보세요라고 하면 많이 보는 수준이 한 핀터레스트 5분 뒤집어 나오는 거만 봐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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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와, 진짜. 그럼 그게 많이 본 걸까? 롤을 한 번 해도 나무 위키를 몇 분을 보면서 <laughs> 나무 위키 2시간은 볼 것 같다.
근데 실제로 작업량이 많고 뭔가 열심히 하는데 안 내는 분들이 계시긴 하세요. 근데 그분들의 특징은 보면은 똑같은 걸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어.
음,
실수를 계속 계속 반복해요.
맞아.
똑같은 그림 계속 그리면 그건 그냥 손목 운동입니다.
맞아.
자.
손목으로.
크로키만 무한대로 하는 분들 계세요.
아, 너무 답답해.
모작이랑
맞아, 맞아.
아,
크로키만.
맞아, 맞아.
미쳐버릴 것 같아.
근데 그런 학생들이 왜 크로키만 주구장창 하느냐, 그 문제에 대해서 되게 깊게 생각 많이 해봤거든요. 제일 쉬우니까. 장시간의 집중력이 일단 필요가 없고, 그리고 보고 그냥 그리면 돼요.
맞아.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접근성이 되게, 되게 낮아요.
저는 그 뭐지? 크로키를 되게 좋아하고 강조하는 편이기는 한데 크로키만 하는 거는 진짜 절대 반대하는 사람.
네, 모든 연습이 똑같아요. 그것만 해서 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맞아요.
그리고 뭘 공부하려고 이 크로키를 시작했는지에
목적이 있어야 돼요.
맞아, 맞아.
대해서 계속 생각하시면서 해야지 크로키도 늘어요. 이게 약간 색칠 공부하듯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마음 편하게 그리시다 보면 크로키도 그냥 아무것도 크로키를 얻을 수 있는 것도 있는데 그것도 없어져요, 그냥.
맞아, 맞아. 근데 이제 그런 류의 얘기를 크로키 외 거든 뭐든 하잖아요.
맞아.
그러면은 반응이 다른 말로 하는데 들어보면은 결국 주장하는 게 제가 생각까지 해야 되나요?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이거는 요걸 생각해서 이거를 분석하면서 이 형태가 맞냐 안 맞나 보면서 내 그림이 지금 보는 자료가 부정확한 거 아닌가도 비교해보고 응용도 해보고 시점도 바꿔보고 어떠 하려면 뭐 해보고 이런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
아.
그러면은 나오는 대답이 그림인데 그렇게까지 머리를 많이 이런 류의 이거 뭔지 알죠?
어, 맞아, 맞아. 아, 뭔 얘기인지 알겠다, 뭔 얘기인지 알겠다. 어.
근데 그림 머리로 그리는 겁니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림 뭘로 그릴래 그러면?
그런 걸 동시에 하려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네.
기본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막 몇 주 해보고서는 갑자기 뭐가 바뀌지 않았다고 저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안 되죠? 이러고 원래 안 돼! 그리고 막 학생분이 저한테 막 이런 적 있어요. 그분 엄청 열심히 하는 사람 맞고 감각도 좋아서 빨리 늘었어요. 근데 막 아, 저는 왜 선생님만큼 안 그려지죠? 그 사람이 그림 시작한 지 만 1년 됐을 때 저한테 그 말을 했어요.
내가 이미 10년 이상을 더 그렸는데 내가 1년 그린 너보다 못 그리면 내가 죽어야지. <laughs>
그게 지금 하는 그 절대치를 봤을 때 그 1, 2년이 고통스럽긴 하지만 더 많이 필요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조급하게 마음을 좀 갖지는 말았으면 좋겠어요.
길게 봐야 돼요.
네, 길게 봐야 돼서.
길게. 마라톤이에요.
아, 근데 그게 너무 힘들어. 멘탈, 아.
그래서 자꾸 멘탈 얘기가 나오는 거야. 멘탈, 멘탈.
맞아요. 그래서 좀 동기부여를 스스로 잘할 수 있어야 되고, 첫 번째로 뭐 질투가 됐든 열등감이 됐건 뭐 긍정적인 거면 더 좋죠. 그리고 두 번째로 자기 스트레스 관리법도 알아야 돼요. 내가 이렇게 하면 스트레스가 확 풀리더라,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 그리고 찾아내야 돼요. 일부러라도.
음.
뭐 예를 들면 저는 이제 뭐 노래를 부르면 해소가 되고, 그럼 이제 관희 씨 스트레스 올라가고 뭐 이러는데 <laughs> 저 앞에서 안 부르면 됩니다. <laughs>